안녕하세요. 퍼펙트 사회팀에서 사회문화 강의를 맡고 있는 명재민입니다. 자, 오늘은 8강 챕터 8 문화적 양상과 대중문화를 볼 차례죠. 자, 지난 시간에 챕터 7을 봤습니다. 문화의 속성, 그 다음에 문화를 연구하는 관점, 이해하는 관점 3개, 그 다음에 문화를 이해하는 태도 3개, 그렇게 꼭 체크를 하시고요. 자, 오늘은 챕터 8에서 다양한 문화적 양상과 대중문화라 그래서 하위 문화가 나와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고요. 그 다음에 430쪽에 보면 대중문화가 있는데 대중문화는 뒷부분에 또 나올 거니까 간단하게 한번 보시면 됩니다. 자, 이 두 개만 보시면 됩니다. 챕터 8은. 자, 먼저 하위 문화. 하위 문화라는 개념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하위 문화 옆에 딱 반대를 쳐놓으시고 하위 문화의 반대말을 적어 놓으시면 이해가 쉽습니다. 하위 문화의 반대말이 뭘까요? 네, 상위 문화 아닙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뭐라 그랬죠? 문화는 발전의 개념이 들어가면 안 된다 그랬어요. 만약에 하위 문화 반대가 상위 문화라면 문화가 상위 문화가 발전됐고 덜 발전됐다 이런 개념이에요. 하위 문화의 반대말은 밑에도 바로 나와 있습니다만 전체 문화입니다. 그럼 이해하긴 쉽겠네요. 전체 문화는 우리의 모든 문화죠. 대중문화, 한국문화 이런 전체 문화. 그 속에서 하위 문화는 밑에 보세요. 전체 문화 내부에 존재하면서 독자적인 특징, 독자적인 특성을 갖고 있는 부분 문화인데 밑에 예가 나와 있습니다만 아예 기계적으로 하위 문화는 사실상 시험에 4개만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4개가 아리가또하게도 429쪽에 쫙 정리되어 있습니다. 뭐가 있습니까? 지역문화, 특정 지역만 즐기는 문화, 세대문화, 7080 문화 이런 거 다 세대문화죠. 청소년 문화, 여기서 조심할 것은 청소년 문화는 또 세대 문화의 종류에 들어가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또 뭐 있어요? 반문화, 당시 사회에 반대하는 반문화. 아예 하위 문화는 특정 지역, 특정 계층, 특정 사람들만 즐기는 문화인데 그 하위 문화의 종류는 4가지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428쪽의 특징을 보면 하위 문화는 문화 속의 문화입니다. 전체 사회에서 특정한 계층이나 집단이 나타나는 독특한 행동 양식이나 가치관입니다. 부차적이에요. 전체 문화에 대비되는 개념입니다. 자, 순기능. 하위 문화가 많으면 그 하위 문화를 공유하는 사람들끼리 소속감이나 연대의식을 강화시켜주고요. 또 주류문화, 주류문화라고 표현했네요. 술 아니죠. 주류문화는 뭐예요? 전체 문화를 말하는 거죠. 주류 문화에서 채울 수 없는 욕구를 충족해주며 전체 문화의 다양성을 부여합니다. 문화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다양성이에요. 문화는 다양한 게 좋은 거예요. 하위 문화가 많으면 문화의 다양성이 보장이 되겠죠. 그러면 다양성이 중요하면 제일 겁나는 게 뭐예요? 문화에서는 획일성이죠. 다 똑같아지는 게 무서운 거예요. 문화가 다양해야 되는데 우리가 대중문화의 단점 중에 획일성이 들어가 있죠.
그래서 네 번째 보면 전체 문화의 다양성 부여하니까 문화적 획일화를 방지하고요. 구성원들이 자신의 의견, 신념을 표현할 수 있는 표현의 자유를 얻을 수 있습니다. 역기능, 사회문화 구성원들의 결속력이 강해서 전체 사회 통합을 어떻게 할 수 있다? 저해할 수 있다. 그러니까 너무 하위 문화가 많으면 자기들끼리 자기들만 즐기는 문화가 많다는 얘기니까 전체 문화가 깨질 수 있다는 단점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29쪽에 하위 문화의 종류가 있습니다. 지역문화, 특정 지역에 가서만 즐길 수 있는 지역사회에서 주민들의 동료의식을 바탕으로 형성되는 각 지역의 고유한 생활 양식입니다. 구성원들, 그 지역에 있는 구성원들의 유대감과 정체성 확립되고 지역상품 개발할 때 본인은 물론 지역경제에 도움이 되고요. 지역문화가 다양한 건 한 국가 문화의 다양성의 바탕이 됩니다. 지역문화 축제 같은 거 있어요. 제가 지역문화 항상 예를 들 때, 말씀드릴 때, 설명할 때 예를 드는 게 있는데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순대 먹을 때 뭐 찍어 먹습니까? 저는 충청도 사람인데 전라도 광주에 내려간 지 한 9년 정도 됐거든요. 광주에 내려가서 제가 순대를 좋아해요. 순대하고 이제 허파 뭐 이런 거 부수물 좋아하잖아요. 그러면 전라도 광주 내려가면 순대 사러 가잖아요. 무조건 뭘 줘요? 초장을 줘요. 근데 전라도 사람들이 서울 올라와서 초장 안 줘요. 그러면 서울에서 어떻게 되게 이상하게 쳐다봐요. 그리고 제가 있던 충청도나 서울에서는 대부분 어떻게 돼요? 소금에 찍어 먹어요. 근데 거기서는 무조건 순대는 초장에 찍어 먹어요. 근데 서울에 와서 초장 달라고 하면 이상하게 본다고요. 또 하나, 생일 때 미역국 끓이죠. 미역국 뭐 넣어 먹습니까? 미역국에. 저는 어렸을 때부터 저희 어머니가 무조건 미역국은 소고기 미역국이 장땡이죠. 소고기만 먹어봤는데 전라도에 내려갔더니 뭐가 있어요? 여러 가지 뭐 새우 미역국, 그 다음에 어디에 가면 갈치 미역국도 있어요. 엄청 비릴 것 같은데 하나도 안 비리고요. 닭 미역국도 있고요. 다양한 지역마다 미역국이 있죠. 제가 전라도에 살면서 9년 동안 살면서 처음에 가장 문화적 쇼킹했던 게 뭐냐면, 아직 모르시는 분도 있을 것 같은데 매운탕, 회 먹고 매운탕 나오잖아요. 우리가 아는 매운탕은 얼큰한 매운탕이죠. 근데 전라도에 가면 매운탕 먹고 근데 뭐 먹을래 매운탕? 매운탕이 매운탕이지. 지리 먹을래? 매운탕. 지리가 뭐야? 한국 지리인가? 지리탕이라고 해서요. 맑게 끓인 매운탕이 있어요. 저 9년 전에 내려가서 처음 먹어봤어요. 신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옆에서 테이블 먹길래 그래 저거 한번 먹어볼까? 매운탕은 텁텁한 게 좀 고춧가루 들어가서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저거 맑은 매운탕 먹었더니 그것도 너무 맛있는 거예요. 이렇게 그 지역에만 가서 즐겨 먹는 뭐가 있다고요? 어떤 문화라든가 지역 음식 문화 같은 게 있습니다. 이거 지역에만 즐기는 거죠. 자, 세대 문화. 생활 양식과 비슷한 연령층이 공유하고 있는 문화입니다. 기능은 구성원들끼리 정체성과 유대감 형성하고요. 세대 간 인식의 차이로 세대 갈등을 유발하기도 한다. 세대 문화를 즐기는 있는 사람끼리는 자기들끼리 똘똘 뭉치겠지만 뭐 청바지와 티셔츠, 통기타를 즐겼던 70, 80년대 문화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 그죠? 이런 것들 중시하겠지만 이게 너무 강해지면 세대 간의 갈등이 심화될 수도 있어요.
청소년 문화는 세대 문화에 들어가기도 하죠. 청소년 문화는 1318 청소년들, 청소년 집단이 독자적으로 공유하는 문화입니다. 청소년의 특징이죠. 기성세대 문화에 대해서 비판적이고 저항적이며, 그 다음에 대중문화를 굉장히 중시하죠. 대중매체를요. 그 다음에 새로운 문화에 대한 수용이 굉장히 빨라요. 애들이 스마트하기 때문에. 그래서 소비 중심 체제로. 그 다음에 이 청소년 문화 애들은 뭔가 생산하거나 이런 주체가 아니잖아요. 대부분 소비를 위주로 합니다. 근데 이거 상대적입니다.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이 하위 문화 구분하는 것도, 자, 청소년 문화를 전체 문화로 두잖아요. 그럼 청소년 문화가 전체 문화입니까? 될 수 있어요. 이거의 하위 문화로 뭘 볼 수 있는 거예요? 그 무섭다는 중의 문화. 어? 북한 공산당이 무서워서 못 쳐들어온다는 그 중의 문화 있잖아요. 이게 하위 문화가 되고 이게 전체 문화가 돼. 그럼 바꿔볼까요? 이거를 청소년 문화를 하위 문화로 두면 그 위에 전체 문화는 뭐가 될 수 있는 거예요? 뭐 여러 가지. 대중문화 아니면 한국 문화 여러 가지가 될 수 있는 거죠. 즉 기준을 뭘로 잡느냐에 따라서 하위 문화와 전체 문화는 상대성이 있다는 겁니다. 반문화, 당시의 전체 문화, 지배 문화에 정면으로 도전하는 하위 문화인데 주로 젊은 층이 주도하는 건데 뭐 나이 든 사람이 주도할 수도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건 이 반문화는 시대와 사회에 따라 반문화의 규정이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 조선 후기 세도 정치 때 서학이라는 이름으로 우리나라에 처음 들어왔던 천주교, 당시에 제사 안 지내고 평등사상 강조했기 때문에 당시 유교가 판쳤던 당시 사회에서 제사 안 지낸다는 건 어마어마한 반문화였죠. 지금은요, 천주교가 반문화입니까? 당연히 아니죠. 물론 천주교가 전체 문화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만 지금은 반문화라고 할 수가 없다고요. 즉 반문화는 시대와 상황, 장소에 따라 어떨 수 있다? 다를 수 있다고요. 자, 순기능, 반문화의 순기능이요. 주류문화, 전체적인 대체문화를 전체 문화를 대체하면서 사회 발전을 견인하고, 역기능은 집단 간 갈등을 조장하고 사회적 혼란을 초래하기도 한다는 결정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자, 일단 하위문화, 전체 문화 의미 이해하시고 하위문화 4개 있다는 거예요. 자, 대중문화 보겠습니다. 대중문화는 뒤에 한번 나옵니다만 대중문화는 그럼 일단 하위문화입니까? 전체 문화입니까? 당연히 전체 문화죠. 좁은 의미는 대중매체에 의해서 대중매체가 발달함에 의해서 대중에 의해 소비되는 문화입니다. 대중사회를 기반으로 성립된 문화죠. 사회 구성원들이 소비하고 향유하는 건데 대중사회 이전에는 대중문화라는 게 없었어요. 그때는 일반 사람들이 즐기는 문화와 고급 문화라는 개념이 따로 있었죠. 근데 대중문화가 형성된 이후에는 대중문화가 형성되는데 결정적인 영향을 미친 게 바로 대중매체입니다. TV, 뭐 라디오 이런 대중매체가 발달하면서 대중의 지적 수준이 향상됐고 문화적 역량도 증가하면서 대중문화가 활성화됐던 거예요.
자, 그래서 대중문화 할 때는 대중매체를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조직화되지 않은 일반 대중을 상대로 정보, 시사, 당시의 이슈 이런 것들을 전달합니다. 종류 볼까요? 종류는 뒤에 가서 대중매체에서 그대로 다시 배울 건데 인쇄매체, 영상매체, 음성매체인데 앞에 세 개 묶으세요. 인쇄, 영상, 음성 요 세 개를 묶어서 요거 뭐 인쇄가 뭔지 영상이 뭔지 음성이 뭔지는 읽어보면 아시고 요 세 개를 묶어서 우리가 전통적으로 뭐라고 이거는 일방향 매체. 방향이 한쪽이라고요. 일방향 매체요. 방향이 한쪽으로만 갑니다. 뭐예요? 문화를 만드는 사람, 대중문화를 만드는 사람이 있고 우리는 수동적으로 받아들이는 사람이죠. 그러면 뉴미디어는 당연히 뭐예요? 뭐라고 불러요? 쌍방향 매체라고 부르네요. 여러분들 우리는 스마트폰 갖고 계시죠? 그냥 컴퓨터 한 대씩 들고 다니는 거예요. 들고 가다가 신기한 거 있으면 바로바로 찍고 동영상 찍건 뭐 찍건 바로바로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카메라나 다른 데로 방송국으로 전송할 수 있는 거거든요. 이게 바로 일방향과 쌍방향이라고 구분하고요. 대중매체의 기능, 큰 제목만 보시면 됩니다. 정보를 전달하죠. 그리고 사회적으로 여러 가지를 조정합니다. 어떤 사건이 터졌을 때 그 사건에 대해서 해설과 비판을 함으로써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 여론도 형성하고 갈등도 해소하고요. 이런 여러 가지 사회적으로 조정하며 사회화 기능한데 어디서 배운 것 같은데요. 1차적 사회화 기관과 2차적 사회화 기관 할 때 당연히 대중매체는 2차적 사회화 기관입니다. 그 다음에 공식적 사회화 기관과 비공식적 사회화 기관 할 때 이건 나누는 기준이 목적이었으니까 당연히 뭐예요? 비공식적 사회화 기관이겠죠. 대중매체를 사회화하려고 만든 건 아니니까요. 자, 오락과 휴식 기능도 제공하고요. 그 다음에 오락과 휴식 기능 제공하는 게 굉장히 크죠. 주말 저녁에 대자로 누워서 1박 2일 보고 토요일날 대자로 누워서 무한도전 같은 거 보면 재밌잖아요. 이런 거 재밌습니다. 이게 이제 문제가 대중을 어떤 정치적으로 유리시킨다, 정치적으로 탈정치화를 시킨다는 단점은 있습니다만, 자, 대중매체와 대중문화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고요. 오른쪽 위에 대중문화의 특징, 일방성. 요즘은 요거 뉴미디어가 쌍방향입니다만 아직까지도 일방성이 꽤 있고요. 그 다음에 획일성, 요거 이제 결정적이죠. 대중문화는 대중매체에 의해 형성되고 대중이 동시에 동일한 문화를 받아들이니까 획일적인 양상을 보여요. 그 다음에 대중문화에 빼놓을 수 없는 상업성. 결국 자본주의에 의해서 대중문화가 전파되는 거기 때문에 여러 사람들이 보려면 상업성이 있어야 되는데 그 상업성 때문에 대중문화가 너무 선정적이고 폭력적으로 흐른다. 즉 대중문화가 고급 문화까지는 아니어도 대중문화가 좀 문화가 상위 평준화, 즉 상향돼야 되는데 너무 하향 평준화 된다는 단점이 존재합니다. 상업성이요.
대중문화를 보는 시각, 긍정적인 거 431쪽 하고 있습니다. 자, 대중에게 다양한 지식 정보를 제공해서 대중의 삶의 질을 높여준다는 분명 장점이 있죠. 또 고급 문화가 대중화, 옛날에 고급 문화라는 건 말 그대로 귀족이나 특정 양반 계층, 잘 사는 사람만 즐겼던 문화인데 이거를 일반 대중이 누구나, 예를 들어 오페라 한번 보는 거 되게 힘들은, 지금은 뭐 컴퓨터에 딱 쳐갖고 아니면 TV에서 문화 교양 프로 오페라 같은 거 해주잖아요. 볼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사회 민주화에 기여하고 사회 전체의 평균적 문화 수준이 향상됩니다. 대중이 평등하게 문화적 욕구를 충족할 수 있어서 문화 민주화에 기여하고 휴식과 오락, 그 다음에 정치적으로 비판할 수 있습니다. 우리 개콘 같은 거 보면 정치 비판하고 그러잖아요. 이런 것도 있는데 단점도 있죠. 결정적인 것은 획일성과 몰개성, 또 대중매체를 보유한 기업에 의해 문화가 상품화된다. 그럼 뭐예요? 문화가 객체가 되면서 너무나 상업성으로 흐른다는 거죠. 대중의 관심을 현실로부터 유리, 떨어시킵니다. 3S 정책 있죠. 밑에 나와 있습니다만 전두환 정부나 아니면 그 전에 정부에서 정치에 사람들의 관심을 넘기기 위해서 스포츠와 성과 관련된 거, 그 다음에 영화와 관련된 산업을 집중적으로 육성한 거, 배금주의, 황금 만능주의죠. 너무 물질을 추구하고 권위주의 정부에 의해서 대중조작, 이거는 동전의 양면이에요. 앞에 긍정적 시간의 정치적 비판, 우리가 뉴미디어를 통해 정치 권력을 감시할 수 있지만 정치 권력이 우리를 역으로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조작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결정적인 단점이 있다는 거네요. 자, 넘겨보시면 32쪽에 대중문화 수용의 바람직한 자세 딱 하나입니다. 어떻게? 무조건 받아들이지 말고 비판적이고 능동적으로 수용을 해야 된다. 그냥 받아들이면 안 되고 저게 맞나? 저 뉴스가 맞는 얘기인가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챕터 9까지가 문화 파트입니다. 문화 파트 제가 3개라 그랬는데 챕터 9는 문화가 변동하는 거니까 요 파트를 조금 잘 보셔야 됩니다. 또 문화가 변동하는 거요. 자, 문화 변동의 의미와 요인부터 잘 보세요. 자, 문화 변동의 의미는 너무나 너무나 쉽네요. 문화가 여러 가지 이유에 의해서, 그 이유를 지금 배울 겁니다. 그 이유에 의해서 문화가 어떻게 된 거예요? 변하는 겁니다. 우리 문화의 속성 중에 변동성처럼요. 그러면 문화 변동의 요인, 원인을 찾는 거죠. 먼저 내재적 요인이 있네요. 내재적 요인이라는 건 뭐예요? 우리 안에서 지지고 볶고 하다가 문화가 변한 거예요. 딱 두 개. 끝났습니다. 발명, 발견. 또 말씀드리는데 발명, 발견이 모르는 사람은 없어요. 근데 발명, 발견이 문화 변동의 내재적 요인인지 몰라서 틀리는 거죠. 발명, 발견 보세요. 발명은 없던 것을 짜잔하고 만들어내는 거예요. 바퀴 발명, 컴퓨터 발명 많죠. 또 발명을 1차적 발명, 2차적 발명 구분하기도 합니다만 일반적으로 발명은 없던 것을 짜잔하고 만들어내는 거. 그러면 발견은 뭐예요? 이미 있었어요. 이미 있었는데 과학기술이 발전하면서 나중에 찾아낸 거, 태양의 흑점.
신라시대는 태양 흑점이 없었을까요? 있었죠. 감기 바이러스 조선시대도 있었어요. 근데 지금 와서 찾아낸 겁니다. 다시 내재적 요인은 문화의 뭐라고요? 문화 변동의 내재적 요인은 발명, 발견. 자, 외부적 요인, 외재적 요인이네요. 단순합니다. 문화가 변했는데 외재적이라는 것은 다른 데서 무언가가 문화가 어떻게 했다고요? 들어왔다는 얘기예요. 이거 딱 정리하면 전파. 문화 전파예요. 문화 전파는 무조건 외재적 요인인데 밑에 나와 있듯이 전파를 다시 세 개로 직접 전파, 간접 전파, 그 다음에 자극 전파 세 개로 나누는 거죠. 단순합니다. 직접 전파는 사람. 여기서 직접과 간접을 나누는 것은 누가 전파했냐? 직접은 사람. 직접은 사람이요. 사람이 책이라든가 이렇게 전파하는 거죠. 전쟁이나 식민지배 같은 거 직접적으로 사람과 사람이 접촉하는 과정에서 전파가 된 게 뭐라고요? 직접 전파. 그럼 간접 전파는 매체가 전해준 겁니다. 생각해 보세요. 한류 열풍. 남미나 유럽에 있는 애들이 아, 우리 한국의 걸그룹 뭐 아이돌 그룹들은 너무 춤도 잘 추고 잘생기고 이뻐. 걔네들이 다 우리나라 와갖고 직접 보고 좋아했겠어요? 아니요. 유튜브 동영상이나 인터넷 같은 거 보고 좋아하기 시작한 거예요. 매체에 전파되는 거죠. 그러면 현대 문화가 전파되는 것은 이 내재보다는 이게 훨씬 많아요. 세계화 시대니까요. 여러 나라랑 교류 많이 하니까요. 그러면 외재적 전파에서 중요한 건 즉 자극 전파, 현대 전파는 대부분 매체에 의한 전파죠. 사람이 직접적으로 전파하는 것도 있겠습니다만 대부분 그거보다는 매체에 의한 전파가 많다는 거예요. 그러면 자극 전파는 뭐냐? 자극받아서 전파됐다는 뜻인데요. 전파와 발명이 결합된 형태입니다. 이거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전파되고 발명돼서 새로운 문화가 만들어진 거. 이거 만약에 바꿔보세요. 발명되고 전파됐잖아요. 발명이 먼저네요. 그럼 문화의 변동 요인 중에 어디로 가야 돼요? 내재적 요인으로 가야 돼요. 일단 우리 문화가 가만히 있었는데 외국에서 이게 직접이건 간접이건 뭔가 들어왔고요. 들어온 상황에서 여기다가 우리가 발명을 들이내서 뭔가 자극을 받아서 발명했다 그래서 자극전파라고 부르는데 이두 제일 많이 나오는 겁니다. 신라시대 설총이라는 그리고 우리 승려가 중국에서부터 한자가 들어왔는데 너무 어려우니까 일반 백성이 공부하기 어렵잖아요. 다 음과 뜻을 외워야 되니까 어려우니까 한자를 소리나는 대로 우리식으로 쓴 거, 이걸 뭐라고 부른다? 이두. 그 다음에 많이 나오는 인디언들이 보면 세쿼야 문자라고 있어요. 세쿼야. 그건 뭐예요? 인디언들이 살고 있었는데 앵글로 색슨족에 의해서 알파벳이 전래되면서 알파벳이 전래됐죠. 그러면서 자기들 나름대로 그거와 비슷한 문화를 만들어낸 겁니다. 문자를요. 이걸 우리가 뭐라고 부른다? 자극전파라고 부릅니다.
자, 여기까지 문화의 내재적, 그러니까 문화가 변하는 원인은 5개가 있는 겁니다. 근데 그거를 내재적은 발명 발견, 외재적은 직접 전파, 간접 전파, 자극 전파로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2번에 36쪽이요. 문화 변동 양상. 문화가 어떻게 변동했고 431쪽, 437쪽에 문화가 변동해서 결과는 어떠냐. 먼저 36쪽에 내재적 변동. 이건 뭐 또 뭡니까? 한 문화 안에서 발명과 발견을 통해 일어나는 문화 변동입니다. 증기기관과 증기기관차의 발명으로 영국 산업구조가 변했다. 그래서 산업혁명 생겼죠. 제임스 와트가 만든 거. 자, 외재적 변동은 문화 접변 또는 전파. 접변이나 전파나 똑같으니까요. 문화 전파로 서로 다른 문화가 장기간에 걸쳐 접촉하면서 문화가 변동하는 겁니다. 유형을 봤더니 강제성에 따라 강제적 문화접변, 자발적 문화접변. 뭐가 시험에 많이 나올까요? 자발적 문화접변은 잘 안 나옵니다. 왜요? 우리가 필요해서 스스로 받아들였죠? 그러면 시험에 안 나오는 거예요. 왜? 문제가 없으니까. 그럼 강제적 문화접변은 뭐예요? 강제성을 띤 외부의 압력에 의해서 일어나는 문화 변동으로 일부 구성원들이 우리는 싫은데, 대부분 이 강제적 문화접변은 앞에 예를 들어서 아예 그냥 써놓으세요. 대부분 식민지배에서 나타납니다. 우리는 싫어 죽겠는데 쟤네들이 자꾸 강제적으로 문화를 접변시키는 거죠. 그래서 사례가 나와 있습니다만 1930년대 말 일제강점기 민족 말살 통치 때 했었던 뭐가 있었어요? 창씨개명 있잖아요. 나카무라 스즈키. 이름 다 바꾸라고 했던 거. 우리는 싫어 죽겠는데 왜 자꾸 나카무라 스즈키로 바꾸라 그래? 강제적 문화접변이니까. 중요한 것. 강제적 문화접변이 생기면 의미에 보면 문화 거부, 문화 저항 또는 문화 복고. 복고가 뭐예요? 예전으로 돌아가자는 거죠. 이런 것들이 생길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말씀드린 강제적 문화접변, 자발적 문화접변은 강제성이 있냐 없냐. 대부분은 강제적 문화접변이 시험에 나오고요. 밑에 변동 속도에 따라서 문화 진화와 개혁. 개혁이라는 말은 여러분들 짧은 시간에 급속도로 바뀌는 거예요. 속도죠, 속도. 메이지유신, 일본이 근대화에 성공했던 메이지유신과 우리나라 1894년의 갑오개혁. 사회가 급속도로 변하는 거예요. 문화 진화는 천천히 이루어지는 문화 변동입니다. 이게 문화 진화라고 부릅니다. 자, 우리 기출에도 많이 나왔었고요. 항상 중요한 거 437쪽에 보면 문화 접변의 결과가 나와 있네요. 자, 문화 접변의 결과입니다. 자, 아무 생각 없이 가만히 그냥 적고 따라 하시면 안 됩니다. 문화 접변이네요. 이걸 원인 측면으로 바꿔보세요. 문화가 접변했다는 얘기는 전파했다는 얘기인데, 그렇다는 얘기는 문화의 결과를 봅니다만 이걸 원인으로 바꿔버리면 내재적 요인이 아니라 외재적 요인이란 얘기입니다. 외재적 요인에 의해서 문화 접변이 이루어졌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세 개입니다. 문화 공존, 그 다음에 문화 공존을 문화 병존이라고도 부르고요. 문화 동화, 그 다음에 문화 융합입니다. 제가 수능 강의 하면서 항상 이것을 도식적으로 표현해 드렸는데 이게 시험에도 그대로 나왔었습니다. 단순합니다. 문화 공존은 자, A 플러스 B가 어떻게 됐는지를 보셔야 됩니다. 그럼 갑자기 A 플러스 B는 뭐냐? 쉽게 생각하세요. A는 우리 문화예요. A는 우리 문화. 그럼 B국은 B 문화는 뭐예요? 다른 데서 들어온 거죠. 어? 우리 문화가 있는데 다른 데서 들어왔대요. 그럼 이건 뭐예요? 전파죠. 전파입니다. 우리가 있었는데 들어왔다. 그럼 문화 공존. 공존 무슨 뜻이에요? 병존. 우리 문화가 있는데 외부에서 다른 문화가 들어왔어요. 그럼 두 개가 그냥 같이 있는 거죠. A 플러스 B가 A, B. 예가 여기 나와 있네요. 한 국가 안에서 다양한 종교가 공존하는, 예를 들어서 우리 인천에 가면 차이나타운, 미국 뉴욕이나 LA에 가면 뭐가 있어요? 한인타운. 이런 것들, 미국 내에 작은 한국, 한국 내에 작은 중국, 그냥 한국 내에서 중국 문화가 같이 공존하는 거죠. 문화 동화. 동화됐다 무슨 뜻입니까? 한 문화가 다른 문화로 먹었어요. 먹혔어요. 잘 보세요. A 플러스 B가 A 아니면 B가 되는 거. 제가 왜 A 아니면 B라고 설명드리냐면 우리 앞에 지난 시간에 봤었던 문화를 이해하는 태도 있었죠. 세 개 있습니다. 뭐가 있습니까? 문화 상대주의가 가장 올바른 태도고 자문화 중심주의, 문화 사대주의가 있어요. A가 아까 우리 문화로 예를 든다 그랬거든요. A 플러스 B가 A가 된 건 이 A라는 나라는 자문화 중심주의가 강하기 때문에 B라는 새로운 문화가 들어와도 A라는 우리 문화를 굳건하게 지켜내서 B를 동화시켜버린 거죠. 근데 만약에 이 A라는 나라가 문화 사대주의적인 성격을 갖고 있었다. 외국 문화가 장땡이야. 무조건 좋아. 그랬다면 A 플러스 B가 B가 돼서 A라는 자기 문화가 어떻게 돼요? B라는 문화에게 홀딱 먹힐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요거네 요거. 융합. A 플러스 B가 뭐가 되겠어요? 전혀 다른 C라는 문화가 만들어진 겁니다. 아까 제가 문화는 다양성이 중요하다 그랬거든요. 그러면 다양성 측면에서 보세요. 공존은 두 개 합쳐서 그냥 있는 거고 동화는 다양성을 해쳐서 획일성이 됐네요. 두 개가 합쳐서 하나밖에 안 만들어졌으니까. 다양성의 제일 좋은 것은 융합이죠. 왜요? 두 개의 문화가 합쳐져서 전혀 다른 새로운 문화. 여기서 A 우리 문화하고 B 외국 문화가 합쳐서 C가 됐다 그래서 우리 문화나 외국 문화가 없어진 게 아니에요. 그대로 존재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문화가 세 개가 된 거죠. 문화가 다양하다는 겁니다. 동화 보세요. 동화. 아프리카, 아메리카 인디언들이 백인 문화, 앵글로 색슨족하고 접촉하면서 자신의 문화를 상실한 거예요. 여러분들 남아메리카의 뭐 브라질, 아르헨티나 그런 나라들 아직까지도 공용어가 브라질은 포르투갈어고 남아메리카 대부분의 다른 나라들은 다 에스파냐어죠. 왜요? 남아메리카에 있는 나라들이 브라질과 그 아르헨티나 이런 나라들이 남부 유럽에 있는 에스파냐와 스페인과 포르투갈의 식민지배를 받았기 때문이에요. 오랫동안 식민지배 받았기 때문에 자기 말들을 다 잃어버린 거죠. 우리도 일본에게 36년이 아니라 360년 식민지배 받았으면 다 우리 지금 나카무라 스즈키 돼 있겠죠. 독립을 했어도요. 그럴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융합은 서구에서 들어온 라이스버거. 여러분들 융합은 퓨전이라는 말 들어보셨죠? 이거 들어가면 싹 다 문화 융합이라고 보면 돼요. 퓨전, 피자 뭐 이런 것들, 뭐 불고기 피자 싹 다 문화 융합입니다. A 플러스 B가 C가 된 거예요. 문화 저항은 여러분들 접변의 결과에서 보기보다는 조금 편집 자체가 잘 보세요. 문화의 저항은 36쪽에 아까 436쪽에 강제성에 따라서 강제적 문화접변, 자발적 문화접변이 있다 그랬죠? 그럼 어디서 봐야 돼요? 강제적 문화접변에서 봐야 됩니다. 이해되십니까? 강제적 문화접변, 자발적 문화접변에서 문화 저항이 왜 생겼겠어요? 당연히 자발적이 아니라 자발적으로 받아들였으면 문제가 안 생긴다고요. 당연히 문화 저항은 강제적 문화접변에서 생길 겁니다. 자, 8강과 9강을 봤네요. 챕터요. 그래서 8강을 정리했는데, 자, 챕터 8에서는 하위 문화의 종류, 하위 문화의 반대는 전체 문화라는 거 꼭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문화 변동의 원인 챕터 9에서 내재적, 외재적 접변의 결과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다음 강의 때는 문제점, 문화가 변동해서 아무런 문제가 없으면 좋은데 문제점이 생기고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하는지도 보고 그 다음에 계층 쪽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복습하시고요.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